안녕하십니까, 경종을 울려라 노경종 과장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차량은 X7 450i M 스포츠 6인승 차량이고요. 색깔은 브루클린 그레이, 26년식 X7인데 빠진 옵션도 없고 금액 인상도 없고 다행스럽게 25년식이랑 옵션의 차이점은 없습니다. 그 다음에 26년식 기준으로 이 브루클린 색상의 타르투프 시트는 딱 한 대 들어왔어요. 참 귀한 26년식 브루클린 재고인데 제가 첫 출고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X7 저는 굉장히 명차라고 생각합니다. X7, 7502, i7 60, i7 M70에만 들어가는 Executive Drive Pro라는 게 들어가요. 그 옵션이 어떤 거냐? 노면을 미리 읽고 가장 최적의 서스펜션을 조정하는 버튼이 이제 Executive Drive Pro라는 건데, 가장 최상위 모델에만 들어가는 옵션이고, 이거 하나만 들어간다고 했을 때도 승차감이 굉장히 좋아진다고 하고, 이전 세대 대비해서 원래 여기가 크리스탈 헤드라이트가 들어가지 않았어요. 근데 지금 이제 크리스탈 헤드라이트가 들어오거든요. 벤틀리 벤테이가가 이 헤드라이트가 스와로브스키예요. 그래서 앞에서 보면 막 이렇게 되거든요. 금액 인상돼서 기분이 나쁘지만 훨씬 고급져졌다. 그리고 썬팅은 브루클린 그레이니까 블루 색상 반사 필름으로 진행을 하기로 했어요. 그 다음에 이번에 또 휠도 X7 피렐리로 들어왔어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브랜드 중에 하나인데, 저는 이제 미쉐린하고 피렐리가 쌍두마차라고 이제 생각을 해요. 굉장히 좋은 타이어가 들어와서 만족스럽습니다. 그리고 X7에만 들어가는 이 타르투프 시트, 이 시트는 어떤 색상이냐면 불안증막에 가면 이 황토색 사이즈가 딱 있거든요. 사람 마음이 따뜻하고 온화해지는 색상이란 말이에요. 굉장히 안락하고 이뻐요. 보기 전까지는 굉장히 쨍하다고 하는데 정말 이쁩니다. 6인승으로 가게 되면 팔걸이부터 해서 독립 시트가 있어요. 그래서 BMW에서 가장 고민하는 게 시트가 서 있다, 직각으로 돼 있어서 좀 너무 힘들다. 근데 이거 직각으로 돼 있나요? 아니죠. 그냥 누워서 가는 거예요. 부모님도 모시기에도 굉장히 좋고 너무 좋습니다. 저는 X7은 세금 혜택 받아야 될 구간에 있으신 분들 말고 캠핑을 하거나 그러신 분들이 아니면 이 독립 시트로 저는 가는 걸 추천해요. 굉장히 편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6인승은 이렇게 편안하게 독립 시트로 갈 수 있고 약간 의전 차량 같은 느낌이면, 7인승은 S5처럼 그냥 똑같이 일자 시트로 돼 있어요. 근데 이제 여기서 좀 다른 게 뭐냐면, 6인승으로 가게 되면 여기 컵홀더가 바닥에 와 있고, 7인승으로 가게 되면 조금 더 위쪽에 있다라고 봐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얘는 완전 폴딩은 안 됩니다. 대신 7인승은 완전 폴딩이 돼서 캠핑족들이 완전히 짐을 꽉 채워서 실을 때 2열까지 완전히 접을 수 있기 때문에 그건 좋은 거고, 얘는 완전 폴딩이 안 되기 때문에 3열까지 접고 다녀야 되는 차이점은 있습니다. 그래서 트렁크 공간을 가장 중점적으로 생각하면 7인승이 맞지만 뭐 6인승으로 해도 충분할 것 같아요. 뒷좌석에 탑승을 할 때도 밟아주고 제가 컨디션 좋으면 181 정도 되고, 이제 몸무게도 컨디션 좋으면 이제 100kg에서 조금 더 이제 나가는 정도라고 이제 봐주시면 되는데, 그런 성인 남자가 탔을 때도 3열에 무리 없이 탄다. X7은 이 3열에 앉았을 때 가장 효과가 두드러지는 차량이에요. 이제 어떤 게 가장 두드러지냐, 이제 손바닥 두 뼘 정도 되는 크기의 썬루프처럼 형태가 되어 있어서 뒷좌석에 앉은 사람도 불편함이 없고, 그 다음에 5존 에어컨이다 보니까 이제 3열도 이제 원하는 온도로 조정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컵 홀더도 있죠. 그리고 이 BMW의 트레이드 마크인 Hofbeißkink라는 이제 C pillar까지 장착이 돼 있어서 앉아 있어도 폐쇄적이거나 답답한 느낌이 전혀 없어요. 그래서 이 X7은 3열도 굉장히 유용하게 쓸 수 있다. 그래서 이제 X7을 선택하셨던 이유가 시댁 식구나 같이 이동할 때는 차를 두 대를 이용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는데 X7을 가게 되면 차 한 대로만 이용이 가능하죠. 그래서 굉장히 강활하고 좋은 차량을 이제 구매하셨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X7은 제가 좀 특별하게 좀 출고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X7 7 시리즈, 이제 8 시리즈 고급 라인업을 이제 GKL이라고 하는데, 그 GKL 라인업에서는 엑셀런스 클럽 혜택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 엑셀런스 클럽 혜택 중 하나가 이제 handover 서비스라는 서비스가 있는데, 이제 BMW 코리아에서 주관한 특별한 출고식입니다. 그거는 직접 이 영업사원이 하나하나 선택을 해서 BMW 코리아와 메일로 소통을 하고 양식을 쫙 작성해서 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업사원이 일이 많아지는 거죠. 그래서 일반 영업사원분들은 고객님들한테 굳이 말을 안 하죠. 왜냐? 말하면 해줘야 되니까 할 일이 거의 2배 이상으로 늘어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어렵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작업 끝나고 나서 BMW 영종도 드라이빙 센터에서 이제 handover 서비스를 차량을 같이 할 건데, X7 엑셀런스 클럽이라는 그 혜택이 사기였어요. 사기. 근데 지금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handover 서비스, airport 서비스, 그 다음에 이제 렌터카 서비스도 가능합니다. 이제 제주도나 부산에 가실 때 X7, X5, 7 시리즈급으로 제주도나 부산에서 이제 렌트를 받으실 수 있는 렌트카 서비스도 받을 수가 있고요. 뭐 성수동 쪽에 비싼 마사지샵이 있어요. 거기서도 1회 받을 수가 있고, 여러 가지 혜택이 정말 많은 거예요. 근데 이제 그게 다 엑셀런스 클럽만 해당한다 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handover 서비스 귀찮게 영종도 가서 뭐하냐. 그렇지만 거기서 해드리는 거는 차원이 달라요. 주유도 풀주유를 해드립니다. 고급유로 풀주유를 해드려요. 그 다음에 BMW 영종 드라이빙 센터가 어디예요? 트랙 주행을 위해서 만든 곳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고객님 이 X7으로 트랙 주행을 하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가치가 있습니까? 언제 마음 먹고 트랙 주행하실 일이 있을 것 같아요? 흔치 않습니다. 근데 거기 가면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가면 식사권도 주고요. 점심 걱정도 없죠. 그래서 이거는 한 번 가면 추억을 쌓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애초에 언급조차 안 하는 영업사원들이 있으면 그 영업사원들은 반성해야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경종운전하 노경종 과장입니다. 오늘은 작업 완료됐다라고 해서 검차 확인차 방문을 했고요. 이제 아무래도 저희 와이프 사촌 언니분이 타시는 거고 신경을 써달라고 말씀 안 해주셨지만, 일단 제가 해드린 거는 이 번호판, 번호 굉장히 좋게 제가 좀 도와드렸고, 그 다음에 라이트가 이중으로 되어 있어요. 지금은 크리스탈 헤드라이트로 바뀌다 보니까 금액이 좀 셀 것 같아서 나중에 혹시 주행하실 때 돌방이나 이런 거 맞으면 깨질 위험이 있어서 이 부분도 좀 PPF를 같이 도와드렸어요.
그리고 브루클린의 블루 색상 이제 반사 필름 어울릴까 좀 걱정을 했었는데 굉장히 잘 어울리네요. 쓸데없는 걱정이었다 라고 봐주시면 되고, X7은 26년식으로 들어가도 M 배지는 빠지지 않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다음에 생활보호 PPF라고 하죠. 정석적인 생활보호 PPF, 컵, 도어, 엣지 부분 전부 다 PPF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또 제가 뭐 해드렸냐, 이제 높이가 좀 높아요. 그래서 타거나 했을 때 여기 부분을 발이 많이 닿는단 말이에요. 여기 선이 보이죠? 필름같이 PPF가 쭉 따라서 이 끝에까지 들어가 있다고 봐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티가 안 나는데 그만큼 작업을 잘한다는 뜻이겠죠. 이 모니터도 무광, 지문 방지로 PPF 전부 다 해드렸고, 그 다음에 실내 여기 센터 fascia 부분도 블랙 high glossy라서 스크래치가 가면 좀 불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센터 fascia 전체에 PPF 해드렸고, 카본으로 들어갔는데도 여기도 전부 다 PPF가 들어갔다고 봐주시면 됩니다. 뭐 요청하시지 않았지만 제가 전부 다 이제 맞춰서 잘 도와드렸습니다. BMW 선택한 거에 대해서 절대 후회하시지 않게, 아, 차는 이런 곳에서 사야 되는구나, 탈 벤츠, BMW 입성 제대로 한번 BMW 만끽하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X7이 좋냐 GLS가 좋냐라는 물음을 좀 많이 들어요. 질문을 받을 때마다 저는 항상 하는 말이 있습니다. X7이 좋습니다. BMW 영업사원이라서 그러는 게 아니라 가격적인 메리트도 X7이 조금 더 있지만 GLS랑 가장 큰 차이점이 SUV다 보니까 트렁크 공간이 좀 다르다고 볼 수가 있어요. 얘는 clamshell 방식으로 해서 위아래가 이렇게 나누거든요. 그래서 짐을 실을 때 이런 식으로 미리 놓고 쭉 당겨서 넣을 수가 있어요. 편합니다. 무거운 짐을 실을 때도. 근데 GLS 같은 경우에는 내가 끝까지 와서 들은 다음에 넣어야 돼요. 그래서 실질적인 불편한 차이가 있고, 이제 트렁크는 정말 사소한 부분이지만 이제 가장 이제 중요한 부분, 보통 운전자의 중심보다는 2열을 중심으로 많이 가요. 그러면 그만큼 2열이 굉장히 편해야겠죠. 이 차량 같은 경우에 6인승이다 보니까 독립 시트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편해요. 근데 GLS 같은 경우에는 6인승 모델로 갈 수가 없습니다. 이 무조건 7인승 모델로 가야 되는 게 이제 원칙적으로 하고요. 당연히 제가 BMW 영업사원이기 때문에 편파적으로 봤을 수도 있겠지만 X7 GLS는 운전석 말고 꼭 2열에 한번 탑승을 해보시는 걸 저는 말씀을 드릴 것 같습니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GLS는 2열에 이제 모니터가 들어가지 않냐. GLS 여기에 모니터가 들어가죠. X7도 원래 모니터가 들어갔었는데 LCI가 되면서 모니터가 빠지게 됐죠. 빠지게 됐던 가장 큰 이유가 안전성이에요. 만약 급정거를 하거나 뭐 했을 때 모니터에 충돌할 수 있는 그런 안전성 문제가 있기 때문에 X7에는 지금 그 옵션이 빠져서 들어오게 되는데, 저는 근데 사실 아쉽진 않습니다. 왜냐면 GLS 그 모니터를 넣게 되면 그 옵션 가격이 350만 원이에요. 거의 맥북 가격이거든요. 그러면 그만큼 활용성이 있냐? 뭐 유튜브도 못 보고요. 온도 조절이나 옛날 지도 있잖아요. 한 10년 전, 20년 전 내비게이션을 보는 느낌인데 그거를 보고 가시는 거예요. 근데 저희는 여기에 액세서리 키트라고 해서 태블릿을 거치하거나 뭐 핸드폰 거치대를 하거나 아니면 옷걸이로 쓸 수가 있어요. 그럼 100만 원은 끝나거든요. 탈부착 내가 원하는 걸로 맞출 수가 있으니까 그 점이 조금 더 용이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이제 출고 시기가 남았는데, 출고식은 이제 드라이빙 센터에서 캐리어를 보내줄 거예요. 그러면 그 캐리어에 차량을 보내고 제가 이제 예약 신청한 handover 서비스 그거를 같이 즐기면서 유튜브 좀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라이빙 센터에서 뵙겠습니다.
이제 앞에서 상차를 하고 드라이빙 센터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출고가 있어서 영종도 드라이빙 센터에 방문을 했습니다. 드라이빙 센터에 오니까 이 i7 M70 무슨 에디션인 것 같아요. 이건영님 에디션이 갖고 창문에 이렇게 사인이 들어가 있습니다. 파는 건 같진 않고요. 아트 작품인지 신기합니다. i7 M70도 볼 수 있고 바로 옆에 i7 60도 볼 수 있네요. 큰일 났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지금 제 와이프도 X7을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오늘은 저의 특별 게스트, 저희 딸 노리까지 같이. 응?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번 handover 진행을 담당하게 될 BMW 지니어스입니다. 반갑습니다. 먼저 저희 드라이빙 센터에 방문해 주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드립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저희 드라이빙 센터에 이 공간 와보신 적 있으실까요?
네.
아, 이번이 처음이신가요? <laughs> 네, 지금이 처음이신 만큼 이 공간에 대해서 조금 낯설기도 하시고 또 궁금하실 텐데요. 저와 같이 이렇게 쭉 한 바퀴 둘러보시면 주변에 식물들도 놓여져 있고 책들도 놓여져 있고 그리고 조명은 꺼진 상태로 아늑한 분위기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 공간은 오직 BMW VIP 오너만을 위해 특별히 조성된 private handover 라운지 공간인데요. 저는 오늘 이 자리를 빌어 고객님의 특별한 X7에 대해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먼저 차량이라는 것은 단순히 하루 이틀 타는 것이 아닌 짧게는 몇 년, 길게는 10년 그 이상까지도 저희와 함께 해주는 또 하나의 가족입니다. 그래서 오늘 차량에 대해 단순한 스펙을 나열하기보다는 조금 더 사용하기 편리하고 친숙해지기 위한 이야기를 네 가지로 나눠서 준비를 해보았는데요.
와, 살짝 소름 돋았어. <laughs> 축하드립니다. 아, 번호판 진짜 이쁘네요. <laughs> 와, 딱 출고하고 나아갈 때 되니까 딱 햇빛이 들어요 이제.
그러니까. 아니, 이거 아래가 실버라 예쁘다. 근데 저거 일부러 저렇게 해놓은
아, handover 서비스 해야겠네요. 그냥 제가 출고하는 차량인데도 소름이 돋습니다. 이거는 진짜 안 하면 손해인 것 같습니다. 차량도 고급유로 전부 1016. 와, 전부 주유까지 해주니까 이거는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어요. 진짜 대박입니다. 무조건 해야 돼요. 이렇게 handover 서비스도 해주고 고급유로 풀 주유도 해주고 출고 서비스도 이렇게 특별하게 해주고 식사까지 제공하고 트랙까지 주행할 수 있는데 이 모든 게 전부 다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다는 점.
한번 돌려보실래요, 고객님? 예, 그렇게 정도까지 돌릴 수 있기 때문에 거의 민첩하게 또 빠른 반응이.
음, 음.
네.
<laughs>
자, 이동하면서 센터를 좀 소개해드려 볼게요. 고객님, 좌우측 보시면 저희 M 차량들이 많이 있어요. 그죠? M3 투어링, XM, M5까지 많은 차량들이 있습니다. 자, 고객님, 이제 우리는 driving center track으로 진입했습니다. 첫 번째 가이드 랩을 진행해 볼게요. 저희 driving center track은 한 바퀴에 2.6km입니다. 17개 코너가 준비되어 있고요. 현재 우리가 주행하고 있는 이 직선주로는 650m로 차량의 가속력과 제동력을 체험할 수 있는 장소 되겠습니다. 자, 한 번 더 왼쪽 꺾입니다, 고객님. 길 쭉 훑어보시고요. 제 차 따라서 와주세요.
와, 차 엄청
한 번 더 꺾으세요. 왼쪽.
와.
좋습니다. 이 정도 탄다고 타이어 상하지 않으니 걱정 안 하셔도 돼요.
<laughs>
네, 이러한 주행 경험을 통해서 우리 X7 차량이 차가 굉장히 크고 거대하지만 굉장히 민첩성도 갖고 있는 차량이란 걸 좀 느끼셨을 것 같아요.
하는 것 같은데.
여러분 수고 많으셨고요. 이제 우리 같이 천천히 건물 앞쪽으로 이동해 볼게요.